제가 빠뜨린 변수가 한국적인 변수, 한국에만 있는 변수가 딱 하나 있네. 생각을 해보니까. 뭐 정책 이야기는 뭐 워낙 그래서 복잡해서 나중에 따로 특집으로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한국에만 있는 변수가 검찰 변수거든요. <laughs> 검찰 케비넷 변수가 하나 있어요. 검찰 케비넷 변수. 이게 1월부터 4월까지 뭔가를 지금 뭐 하려고 검찰은 억울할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근데 어떤 보수 평론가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국민들이 그렇게 느끼면 정치에서는 그게 실체다. 그런 인식 자체가 실체다. 검찰을 우리 국민들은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아마 여론조사하면 한 뭐 김건희 특검 이상으로 나올걸요. 검찰이 여론 장난치고 정치 하는 것 같냐 안 하는 것 같냐 그러면 하는 것 같다라는 사람들이 한 80%는 나올 겁니다. 아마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저한테 뭐라 그러지 마세요. 저한테 압수수색 하지는 마시고. 예. 저는 그냥 그런 국민 여론을 대신 전달해 드리는 건데, 검찰의 케비넷 정치가 뭐 1월부터 3, 4월까지 그래서 거기에서 뭔가 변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툭 튀어나와서.
근데 저는 그 카드를 아마 쓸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보거든요.
예. 음.
근데 그 카드를 사용을 했을 때 현실적으로 파괴력이 얼마나 될 것인가, 이건 예전 같지는 않을 것이다.
음.
왜냐하면 지금 검찰이 그 카드를 쓰기에는요, 윤석열 정부에서 검사 출신들이 너무 많은 요직에 기용이 됐고 이번 총선에 또 검사 출신들, 참모들 너무 많이 나올 거예요.
음. 음. 예.
그렇게 됐을 때 국민들이 과연 검찰의 그 카드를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과연 그 카드를 그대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일 것인가? 정치적인 어떤 의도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고 보거든요.
지난해 이선균 배우 그 사망 그 여파가 있기 때문에 또 뭔가 또 2월 달 좀 돼가지고 뭐 아우, 진짜 징하네 저 인간들 그런 어떤 역풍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겠죠.
예. 그걸 아마 고민을 해야 될 겁니다.
예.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우선 당장은 민주당만 하더라도 검찰이 송영길 대표 구속 이후에 연말에 허종식 의원을 피의자로 소환했지 않습니까?
예. 음.
그 돈봉투 관련 의원들만 해도 벌써 1월 내내, 1, 2월 내내 한 명씩 불러도 매일 그 언론을 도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겠지. 매일 하겠지. 예.
뭐 단기적으로는 그런 것도 있는 거고요.
예.
두 번째는 또 결국은 뭐 형님, 동생, 아우가 다 지금 검찰 출신들이 다 장악하고 있잖아요.
예.
비대위원장 장악해, 대통령 장악해, 뭐 또 뭐 방송통신위원장, 어떤 다른 말하면 언론을 또 장악한 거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게 된다면 그런 우려를 국민적 우려가 커질 수밖에 없고 당연히 어떤 장난치지 않겠냐.
음. 음.
이게 선거에 그러나 이게 이제 말 그대로 유권자들의 의식이라는 게 대단히 높아져 있기 때문에 이게 순풍이 불지 역풍이 불지 그건 자신들도 아마 장담 못할 거다.
예. 그렇지.
그렇죠.
예.
그러나 우리는 어떤 깨어있는 눈으로 지켜봐야 되는 그런 거죠.
보긴 이제 지켜는 봐야 돼.
지켜는 봐야겠죠.
예.
그러니까 오히려 선거에 임박해서 수사를 정치인 수사나 이런 거를 펼치면 그게 오히려 수사가 좀 망가지죠.
음.
왜냐하면은 아 저거 총선 앞두고 하는구나
음. 음.
그렇죠.
이렇게 인식되기 때문에 수사가 망가져가지고 그래서 사실 그 돈봉투 수사가 잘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저는 오히려 핵심적인 사람들만 소환하고 나머지는 좀 소문 안 나게 수사하는 게 오히려 그렇게 하려고 그렇게 풀려고 하지 않을까 그 문제는.
예. 예. 음.
그리고 오히려 이제 검찰 캐비넷보다도 재판 문제가 사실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렇죠.
아, 재판.
민주당 입장에서는 더 이제 부담스러울 거고
어. 총선 전에 혹시 해결될 수 있는 1심이 나올 수 있는 재판이 있긴 있네요. 예.
지난번에 이제 뭐 1심인지 뭐 항소심이 될지 뭐 그런 거는
예. 위증교사 같은 경우는 쉽기 때문에.
위증교사는 그렇죠.
예.
3월 중 얘기가 나오고 있죠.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워낙 이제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뭐가 될지 이제 지켜봐야 되겠는데 만약에 이런 정치인 수사나 이런 걸로 돌파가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검찰을 활용해 가지고 여러 가지 뭐 상황 조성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제가 볼 때 오히려 정치권 수사가 아닌 다른 걸로 이제 좀 분위기를 몰아가고 싶을 수도 있죠.
예. 음.
그 예를 들면 뭐 대기업을 좀 해야겠죠.
뭐? 뭐.
대기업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역시
아유,
아, 왜 이래 사주하는 것 같잖아.
여기는
대기업도 힘들어.
<laughs>
그래서 아 정의구
아, 그만해. 그만해.
그렇게 떡볶이 먹고 지금 해외 돌아다녔는데.
어? 아이, 그러면 술을 주지 말든가.
이제 떡볶이를 뭐 열심히 안 드신 분도 있고 해가지고 네 뭐
어? 아이, 그럼 폭탄주를 먹이지 말든가. 하나만 해줘.
그래서 혹시라도 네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는데 네 뭐 물론 이제 그분들이 잘못을 했으면 이제 죄를 받아야겠지만 잘못도 없는데 하지는 마시기 바라고 네.
예. 예.
아무튼 뭐 그런 상상의 나래도 펼칠 수가 있다.
예.
네.